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아마도 육십팔 년생 분들께서 들으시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희망이 생기는 내용의 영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육십팔 년생 분들에게 가장 핵심적으로 찾아오는 좋은 운세, 좋은 기회에 대해서 총 아홉 가지 내용으로 중요한 운세에 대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 끝부분에 주의사항 및 참고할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가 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오십오 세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운세 중에서 나에게 찾아오는 좋은 기회, 좋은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문서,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첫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 년 임인년에는 문서운이 크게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와 운이 크게 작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문서운이라는 것이 꼭 부동산을 구입하는 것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사업이나 장사를 하기 위한 임대차 계약을 하는 것도 포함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사업장터에 들어갈 수 있는 운도 해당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사업장 관련 문서의 경우에는 터부정이 없고 터와 잘 합만 이루신다면 사업운, 금전운 또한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구월생, 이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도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두 번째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본인 소유의 부동산을 원하는 금액에 빠르게 팔 수 있는 운, 기회가 있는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가게를 내놨거나 부동산과 관련된 전세, 월세의 매도 역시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개인마다 매도운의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매도를 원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부동산 매매 비방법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생, 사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취업운, 이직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일상생활에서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변화와 시련을 겪고 있는 시기인 만큼 직장, 직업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변화가 많은 시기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 해인 임인년 역시도 시기적으로는 많은 변화와 변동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떤 직업을 갖느냐 또는 어떻게 직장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개인의 전반적인 운세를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취업이나 이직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다행히도 취업운과 이직운이 좋은 시기에 해당되지만 이럴수록 더욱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이천이십이 년 일 년 열두 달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에 나에게 찾아오는 이러한 기회들에 대해서 옥석을 잘 가리셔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월생, 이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다툼이 해결되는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다툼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개인 간의 다툼도 해당되지만 소송, 관재 등도 포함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다툼의 종결이 되는 시기, 나에게 유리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기회, 운이 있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부간의 불화나 오해도 잠시나마 해결되는 것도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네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 이러한 문제들을 하루라도 빠르게 또는 원만하고 유리하게 해결하기를 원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방생비방법을 통해서 성부를 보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칠월생, 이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귀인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귀인운은 가족이나 이성이 귀인수인 분들이기 때문에 현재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이나 또는 이천이십이 년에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이 생길 경우에 가족이나 이성의 도움으로 해결될 수 있는 기회, 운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 말씀드리는 귀인운은 특히 금전적인 부분의 귀인운, 귀인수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사업 관련 투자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사업 관련 투자운은 본인이 하는 사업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타인이 하는 사업에 투자하는 투자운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동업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동업으로 회사를 운영하는 것보다는 투자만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사업 투자운이 있지만 사업 투자와 관련해서 여러 번의 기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투자할 곳에 대한 선택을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여섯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업 투자운과 금전운이 동시에 있는 분들이기도 하지만 금전 손재수도 함께 있는 시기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구월생, 삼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는 한마디로 금전운이 좋은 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금전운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또는 본인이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금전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대박이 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변화, 변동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일곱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단순하게 말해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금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구월생, 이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여덟 번째는 애정운, 연애운이 상승하는 시기인 분들입니다. 현재 혼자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좋은 인연수나 배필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끊임없이 생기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배우자나 만나는 분이 있는 경우에는 외도나 부적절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 절제를 하실 필요가 있는 시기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칠월생, 이월생 분들입니다. 아홉 번째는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하는 말들 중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또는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말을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홉 번째가 바로 그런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는 분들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작은 의미에서는 해결이 어려운 일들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인생의 돌파구를 찾아야 하는 분들에게도 해당되기 때문에 아홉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기분 좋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앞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그 기회를 잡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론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의 경우에는 신의 힘, 원력을 통해서 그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육십팔 년생 운세 중에서 육십팔 년 원숭이띠생 분들에게 이천이십이 년에 찾아오는 기회, 좋은 운에 대해서 아홉 가지로 나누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아홉 가지의 기회에 해당된다고 하더라도 모든 분들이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전체 사주나 조상 내력, 조상님에 대한 정성, 신의 원력, 본인 공덕 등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좌지우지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아홉 가지 운세에 대해서 반드시 그 기회를 잡아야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저희 쪽 제자분들을 통해서 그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육십팔 년생 분들에게 행복한 일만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